좋아. <laughs> 자, 우선 등장인물을 정하자. 사색적이고 내성적인 한 남자와 이지적이고 자유분방한 한 여자. 그들은 숨막히도록 고로한 나라 조선에서 태어나 그리고 각자의 꿈을 이루기 위해 도쿄로 건너가. 일탈을 존중하는 세상이 되어버렸지. 쏟아져 들어오는 서구의 사상과 철학의 젊은이들은 열광해. 간토, 쇼펜하우어, 니치, 마르크스, 셰크스피어 빅토르리고, 토르스토이 고전주의, 낭만주의, 자연주의, 표현주의 그들에게 도표는 그야말로 새로운 세상이야. 자, 이 연극은 1900. 신을 꾸고 여자가 가수로 되고 싶다. 둘은 천둥에 사랑에 빠지자 서로 뗄래야 뗄수 없는 사이가 됐지 어떤 운명이 다가온 지도 모른지 여자님 가난해 부자들의 세계를 동경하지길 재능도 있고 야심도 있지만 가난에 계속 쉽게 벗어나지 못해 반면 남자는 너무 좋아요. 근데 오히려 그사실 다른 지식인들처럼 빼앗긴 조국을 위해 헌신하지 못하고 부친의 갑을 기여하는 자신의 처지가 외로워 둘은 진지적이고 많은 이상을 가졌지만 그와 전해가는 현실에 절망하고 좌절해 점점 다성해졌고 회의적으로 변했다 그리고 그들은 그들은 어떻게 됐을까? 어, 비극적인 결말이 아니었으면 좋겠어 자자 생각해보자 어디까 모든 게 달라 저의 아